부동산 전문 기자와 함께합니다. 이연진 기자와 함께하는 톡톡 부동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쿠키뉴스 이연진 기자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내용인가요?
네, 오늘은요, 11.3 대책 이후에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13 대책 이후에 부동산 시장에 찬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서울을 포함한 규제 대상 지역에서 분양한 아파트가 단 한 곳도 없을 정도로 시장이 급격하게 얼어붙고 있고요. 특히 강남 재건축 가격 역시 이제 매물이 나와도 거래가 안 될 정도로 지금 심각한 상태입니다. 또 이제 분양을 미루려는 단지가 상당히 많은데요. 부동산 빙하기가 오고 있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요즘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안 좋은데 어떤지 정확하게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호황을 누리던 부동산 시장이 113 대책 발표 후에 크게 달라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체 113 정책이 어떤 대책이길래 이게 이렇게 바로 직접적인 영향을 받게 되는 거죠?
이 주택 투자 수요를 편중이 심한 시장을 조금 더 억제하겠다, 이렇게 이런 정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서울 강남이나 수도권 지역으로 과열 양상이 나타나면서 정부가 113 대책을 통해서 이런 과열을 방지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분양시장에 실수요자뿐만이 아니라 이 단기 차익을 거두려는 투자 수요가 굉장히 많이 유입이 되면서 온도를 이제 이런 수요를 낮춰서 낮추자는 게 주 내용이고요. 현 정부 들어서는 처음으로 나온 주택 수요 억제 정책이기도 합니다. 서울과 경기 일부 지역에 세종시를 포함해서 37개 지역이 규제 대상에 포함이 됐는데요. 이곳의 분양권 전매 제한을 강화하고 또 1순위 청약 조건을 강화하는 게 주 내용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대책 이후 어떤 변화들이 나타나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분양 시장부터 좀 알아볼까요? 분양 물량에도 좀 변화가 생겼죠?
네, 일단은 분양 물량에 대한 변화가 가장 큽니다. 어느 정도로 이제 줄였나 이렇게 보면 수치로 보면 정확하게 알 수 있을 텐데요. 113 대책이 나온 직후에 분양 물량이 반토막이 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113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에 서울과 수도권 분양 예정 물량이 6천 가구 정도 줄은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당초에는 35곳 24,600가구 정도가 분양이 될 예정이었었는데요. 그런데 대책 발표가 나자마자 일주일 만에 23곳 18,400가구로 6,100가구나 줄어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6천여 가구가 줄었다고 하니까 이게 분양을 연기한 단지가 상당하다는 건데 구체적으로 어떤 단지의 분양이 미뤄졌습니까?
서울에서만 10곳, 4,400가구가 감소한 것으로 집계가 됐는데요. 단지를 좀 살펴보면 이편한 세상 염창, 꿈의 숲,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그다음에 공덕 SK 리더뷰, 또 이편한 세상 서울대 입구, 연희파크 푸르지오 이렇게 주요 물량들이 대부분 연기되는 모습을 보였고요. 경기도에서도 두 곳 1,600가구가 분양을 미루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네.
11.3 대책으로 직격탄을 맞은 건설사들이 좀 분양을 연기하고 시장 흐름을 좀 분위기를 살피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서울에서 신규 청약 일정에 들어간 일반 분양 아파트는 전혀 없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113 부동산 대책 이후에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11월 셋째 주에 모델하우스를 신규 청약 일정에 들어가는 물량이 서울에서 단 한 곳도 없었고요. 그냥 오피스텔 3곳, 뉴스테이 한 곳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뉴스테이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이번 그 청약 제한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부동산 대책 여파로 신규 분양 시장이 거의 사라졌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렇게 서울과 수도권에서 당초 계획보다 분양 물량이 6천여 가구가 줄어든 데에는 그 이유가 이제 이런 건설사들의 눈치 보기뿐인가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더 있습니까?
또 다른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부가 부동산 대책을 발표하면서 법 개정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법 개정이 시행되기 앞서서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분양보증이라는 걸 내놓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법 개정에 앞서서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법 개정 이전에는 보증을 해주지 않겠다라고 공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존 건축물을 100% 철거해야만 분양보증서를 발급해주는 방식으로 이 방식이 바뀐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이유 때문에 분양보증이 나오지 않아서 건설사들이 눈치 보기에 들어간 것도 있지만 분양보증을 못 받아서 억지로 미루게 된 겁니다. 네, 실제로 이런 이유 때문에 분양을 미룬 이제 사업장들이 예가 나왔는데요. 아현뉴타운 마포로 696을 재건축한 공덕 SK 리더뷰 같은 경우하고요. 미아 구동 주택가를 허물고 짓는 꿈의 숲 효율성 해링턴 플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분양 보증을 받지 못해서 분양을 하려고 해도 일정이 억지로 밀리는 그런 사례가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113 대책이 갑자기 발표가 됐잖아요. 그러면서 바뀐 내용을 다시 적용하는데도 좀 시간이 걸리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정부 발표로 이제 대책이 바뀌기 전까지 그 기간들이 있는데요. 주택도시보증공사에는 이 기간 동안에 사실 분양을 해줘도 되는데 이제 시장에 혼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규제를 적용해야 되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분양보증서 발급 업무를 잠정 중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개정안이 15일부터 새로 발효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부동산 대책 내온 내용이 15일부터 새로 적용을 된 건데요. 그래서 이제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는 이 15일 이후부터 분양보증서 발급 업무를 재개를 하고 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는 정책의 실효성 측면에서 개정 전까지 이 조정지역에 관해서는 분양 승인을 해주지 않겠다 이런 규제를 세우면서 한동안 건설사가 분양 보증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도 그 승인을 거부하게 된 겁니다.
이게 원래 분양은 분양 보증이 필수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제 저희가 아파트를 새로 짓는 게 간단해 보이지만 여러 가지 절차들이 들어가는데요.
건설사가 아파트를 짓고 싶다고 해서 그냥 되는 게 아니라요. 분양 보증이라는 걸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파트를 새로 이제 분양을 하려고 하면 그 주택도시보증공사로부터 분양 보증 신청서를 발급을 받아야 되는데 이거를 왜 만들었냐면요. 분양 사업자가 파산 등의 사유로 분양 계약을 이행할 수 없게 되는 경우에 이 분양을 이제 분양 대금을 환급받을 수 있도록 책임을 지는 구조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책임을 가지기 위해서 분양 제도라는 걸 만들어서 분양 보증을 발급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분양 주택도시보증공사로부터 분양 보증을 받아야만 분양 승인이 나고 분양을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럼 이게 분양을 계획했다가 분양 보증을 받지 못해서 일정을 미룬 단지들도 있겠네요?
뭐 동탄 이신도시, 중흥 S클래스, 에코밸리 같은 경우에도 그랬고요. 이편한세상 서울대 입구, 또 현대산업개발이 이제 분양하는 송파구 풍납동에 분양하는 잠실 올림픽 아이파크 역시 이런 분양 보증을 받지 못해서 일정을 계속해서 연기하는 사례가 벌어졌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서울과 수도권 분양 상황부터 좀 살펴봤는데요. 참 많은 곳에 분양 일정이 미뤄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방 상황도 좀 알아볼까요?
113 부동산 대책이 발표된 이후에 비수도권 단지에 청약 미달 사태가 지금 빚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약 경쟁률도 현저하게 낮아지는 현상이 지금 지방을 중심으로 벌어지고 있는데요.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이제 그 청약 경쟁률이 낮아지면 계약률이 낮아지게 되고요. 그럼 계약이 안 됐을 경우에는 미분양이 나오는 그런 사태까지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책 이후에 지방에서는 지금 청약 경쟁률이 낮아지는 그런 현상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청약 미달 사태는 이게 어느 지역이 특히 심한가요?
예를 들어서 현대산업개발이 분양한 강원도 동해 아이파크 역시 특별 공급을 제외한 1순위에서요. 450가구 정도를 모집을 했는데 353명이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평균 청약 경쟁률이 1대1도 안 되는 0.7대 1이라는 결과를 빚었고요. 잔여 물량이 그 전체 가구 정도에서 36%만 분양이 될 정도로 분양이 현저하게 낮은 모습을 보였고요. 지금 2순위를 대상으로 청약을 받고 있는데 이거 역시 계약률이 낮은 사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과 수도권은 사실 1순위 마감이 대부분인데 지방에서는 2순위로 넘어가는군요. 근데 이제 2순위 청약으로 잔여 물량이 채워지게 되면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해요. 어떤 문제가 생기는 겁니까?
그러니까 2순위까지 넘어갔다는 거는 그만큼 청약 경쟁률이 낮고 인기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보면 2순위까지 넘어가게 되면 계약률이 절반을 밑도는 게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그 효성이 경북 구미에서 구미 강변뉴타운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를 분양을 했는데 1순위에서 188가구를 분양을 했습니다. 그런데 185가구, 그러니까 단 몇 채만 빼고 전체가 미달이 됐고요. 2순위로 넘어갔지만 결국 2순위에서도 미달되는 현상을 보였기 때문에 2순위로 넘어가면 계약률을 부진을 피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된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지방의 주택 시장은 지금 어떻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까?
이제 지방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호재가 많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청약 경쟁률이 저조해지고 계약률도 떨어지는 현상이 많아질 거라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많은 상황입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113 대책 후 서울과 수도권 그리고 지방의 시장 분위기 살펴봤는데요. 자, 이쯤에서 부동산 열풍의 중심지였던 강남 재건축 단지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가 웬만한 정책에도 끄떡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좀 영향을 받았습니까?
네, 1년 넘게 초강세를 보였던 강남 재건축, 그러니까 개포동하고 반포동 일대 재건축 단지들이요. 한 달 만에 매도 호가가 3천만 원에서 많게는 1억 원까지 하락한 곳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호가는요, 그러니까 거래가 이루어지는 가격이 아니라 매물이 나온 가격을 말을 하는데요. 그래서 수천만 원 정도 떨어진 가격은 굉장히 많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 수천만 원이 떨어져도 이 아파트를 사겠다는 사람이 나타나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 강남 3구 아파트 가격을 조사를 하는데요. 33주간 떨어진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대책이 발표된 다음에 33주 만에 처음으로 마이너스로 떨어지는 그런 일이 빚어졌습니다.
그렇군요. 강남권이 이제 투기 수요 억제의 주요 타깃으로 지목이 돼서 그런 게 아닌가 싶은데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현재 거래 자체가 끊긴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제 서울 강남하면 강남 4구를 떠올릴 수가 있는데요. 강남, 서초, 송파, 강동구는 매수 문의가 거의 끊겼고요. 사실상 거래가 올 스톱됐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대책 발표 전후로 해서 11월 7일 기준으로 해서요. 서초구 아파트 값은 한 주 사이에 0.03% 떨어졌고요. 강남구도 0.02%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이 지수보다도 호가가 훨씬 더 떨어지고 있다는 건데요. 호가가 거의 지금 이제 조사가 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특히 저희가 이제 많이 지표를 사용하는 게 개포동에 있는 개포주공 1단지입니다. 이 주택 같은 경우에 거기가 기준점으로 삼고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거래 상황을 보는데요. 41제곱미터, 그러니까 20평형대 아파트 같은 경우에 대책 이전에만 해도 10억 6천만 원에 거래가 됐는데 지금은 9억 9,500만 원에 나와도 호가가 내려가도 거래가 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개포동 주공아파트라고 하면 사실 재건축 시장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쪽에서도 이렇게 좀 가격이 내려갔습니다. 그러면 송파 쪽 상황은 어떤가요?
네, 송파 쪽도 상황은 비슷한데요. 사실 개포동의 여파가 가장 크고요. 송파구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주거지지만 이게 악재가 있었습니다. 송파구 잠실 주공 5단지가 대표적인 재건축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여기가 층수 제한이라는 내부 악재가 터졌습니다. 그래서 최고 50층 높이로 재건축하려다가 그 서울시에서 재검토를 하겠다, 아직까지 허용해주지 않겠다라고 제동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호가가 급락을 했고요. 특히 부동산 대책이 같이 겹치면서 훨씬 더 가격이 떨어지고 거래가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네, 강남 재건축 단지들에서도 호가가 떨어지고 그리고 급매물이 쏟아지는 상황인데 이렇게 급매가 나오면 바로 거래가 이루어지긴 합니까?
지금 강남 4구에서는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11월 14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11월 들어서 계약을 맺은 뒤에 이제 신고하는 재건축 아파트 거래가 단 한 건에 불과했는데, 그런데 이 거래도 언제 됐는지 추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파트 거래가 이루어지면 공인중개사에서 60일 이내만 신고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두 달 전에 이루어졌는지 한 달 전에 이루어졌는지 정확하게 거래 시점을 알 수 없는 게 많은데요. 그래서 호가가 떨어져도 거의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좀 정확할 것 같습니다.
뭐 가격 떨어지고 급매물 나오면 좀 바로 나갈 줄 알았는데 꼭 그런 것도 아니네요. 이게 대체 왜 이렇게 거래가 없는 건가요?
일단은 가장 첫 번째 심리가 더 떨어질 거다, 이런 예상이 힘을 얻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치동 은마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제 많이 유명한 단지인데 기준점인 아파트인데 원래는 이제 8월까지만 해도 14억 원에 팔렸지만 지금은 1억이 떨어진 13억 원의 매물이 나와도 사겠다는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일단은 이제 구매 수요자들이 지켜보자, 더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인식이 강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관망세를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강남 지역의 재건축 아파트들은 일단은 횡한 분위기인데요. 이제 강남 4구 내 분양권과 입주권 거래는 어떻습니까?
네, 일단은 분양권하고 입주권 거래도 얼어붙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서초구에서 그 서초 STS 입주권 거래가 뭐 한 달 동안 한 건 정도 거래됐을 정도로 입주권 거래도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요. 반포동 아크로 리버파크, 신반포 자이 이렇게 굉장히 유명한 단지 역시도 거의 거래된 신고가 없을 정도로 분양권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분석을 해봤을 때 분양권이나 입주권 같은 경우에도 이미 가격이 많이 올라진 상태거든요. 그래서 수요자들이 이 분양권 가격도 더 떨어지지 않겠냐 이렇게 보는 심리에서 아무래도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재건축이 아닌 일반 아파트들은 어떤가요?
사실 이제 강남 재건축 시장의 여파가 가장 크고요. 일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대책 전보다는 못해도 그래도 거래는 조금 끊이지 않고 이루어지는 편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반포 래미안 퍼스티지 같은 경우에 11월 7일에 그 84제곱미터 32평형이 15억 4,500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그래서 이제 대책 이후에도 간간히 이제 거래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런 같은 경우에는 투자 수요라고 볼 수가 없고요. 정말 아파트가 필요해서 내가 여기에 살아야만 해서 거래가 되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도 어쨌거나 강남권에서 인기 있는 단지들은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지는 않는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강남 재건축 시장은 투자 수요라고 볼 수가 있고요. 나머지 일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정말 내 집이 필요한 실수요자이기 때문에 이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아파트 대책에, 부동산 대책에 큰 영향을 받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가격이 내렸다 올랐다 이렇게 강보합세를 유지하고 있긴 하지만 이런 것들은 거의 매수세가 끊이지 않고 이제 가격이 거래가 좀 꾸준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11.3 대책 후폭풍이 아주 만만치가 않은데요. 자, 부동산 대책 영향이 어디까지 미칠지, 그 아파트가 어디까지 번져갈지도 궁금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네, 일단은 앞으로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일단은 이제 연말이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보통 통상적으로 부동산 시장도 11월, 12월 달은 겨울 비수기에 접어듭니다. 그래서 그 여름이나 뭐 봄, 가을 때처럼 그렇게 활활 타오르지는 않을 것 같고요. 부동산 시장이 아무래도 평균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그 중에서도 약간 위축되거나 관망세로 접어들 거라는 전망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역별로 봐서는 그 서울에서 규제 대상이 포함된 서울을 포함해서 강남 재건축 37개 지역 같은 경우에는 당분간 얼어붙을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고요. 그런데 이번 규제에 포함되지 않은 지역으로 중심으로는 약간 더 풍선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래도 비수기이기 때문에 두드러지진 않을 것 같고요. 당분간 좀 주춤하면서 시장 전반이 조금 더 관망세로 접어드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113 대책 발표 후 부동산 시장 점검을 좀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톡톡부동산 쿠키뉴스의 이연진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